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지난 영상에서 다리 운동을 강조하여 10분 동안 운동하시면서 전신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팔의 움직임을 강조하여 마찬가지로 약 10분간 움직이면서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편안한 장소에 양쪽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를 뒤꿈치에 닿도록 해주신 뒤 양팔을 어깨 위로 쭉 뻗어 아기 자세를 취해줍니다. 양쪽 손바닥을 바닥을 좀 더 강하게 누르면서 힘을 가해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고 등을 둥글게 말아 엉덩이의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에서 천천히 척추를 따라 앞쪽으로 양쪽 손목에 몸통의 무게가 실리도록 중심을 이동해 줍니다. 발 뒤꿈치 쪽에 있던 엉덩이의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겨 양쪽 손목에 향하도록 하고 양쪽 골반이 매트의 중심에 도착했을 때 시선을 위로 바라봐 줍니다. 다시 머리를 숙여 배꼽 쪽을 바라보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 엉덩이를 다시 발 뒤꿈치로 쭉 밀어줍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등의 구부림을 충분히 느끼시면서 동작을 수행해 주세요. 동작을 하시는 동안 양쪽 팔은 구부려지지 않고 쭉 편 상태에서 동작이 계속 진행됩니다. 엉덩이가 발 뒤꿈치 쪽을 향할 때 양쪽 무릎은 천천히 구부려지고 양팔에 힘을 가해 등 윗부분이 둥글게 말아 앞쪽으로 움직일 때 양쪽 무릎은 천천히 펴집니다.
앞뒤로 움직이실 때 시선은 항상 배꼽을 바라봐 주세요. 배꼽을 바라보고 뒤로 이동, 다시 배꼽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이동해주고 양쪽 골반이 앞뒤로 움직이고 등의 윗부분이 둥그렇게 천장을 향해 쫙 펴지는 동안 양쪽 팔꿈치는 구부리지 않고 몸통 전체가 앞뒤로 이동할 때 자연스럽게 동작을 따라 그 방향을 유지해 줍니다. 잠깐 스트레칭 하면서 휴식할게요. 양쪽 발끝을 매트에 닿게 하고 양쪽 뒤꿈치와 엉덩이가 서로 맞닿을 수 있도록 양쪽 팔을 뒤로 쭉 쭉 밀어주고 시선은 천장을 향합니다. 다시 발등을 바닥에 닿게 하고 양팔을 천장 쪽으로 쭉 밀어 등을 둥글게 하여 등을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발끝을 바닥에 닿게 하고 엉덩이와 발 뒤꿈치를 닿게 하면서 천장을 바라봐 주시고 반대로 하실 때는 발등을 바닥에 닿게 한 후 시선을 배꼽을 바라보면서 등 위쪽을 천장으로 쭉 밀어 등을 둥글게 펴줍니다. 다시 아기 자세로 돌아와서 두 번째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엉덩이의 중심이 발 뒤꿈치에서 양쪽 팔로 이동하는데 이번 두 번째 단계에서는 몸통의 중심이 앞쪽으로 이동할 때 양쪽 팔꿈치를 구부렸다 펴서 몸통 전체를 다시 발 뒤꿈치 쪽으로 쭉 밀어 이동시켜 줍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움직이실 때와 마찬가지로 엉덩이의 무게중심이 발 뒤꿈치에서 매트의 중앙을 거쳐 양쪽 팔로 이동할 때 시선은 항상 배꼽을 바라봐 주시고 지탱하는 양팔과 양쪽 손의 위치는 이동의 변화 없이 그대로 유지시켜 주세요. 양팔에 힘을 주고 시선은 배꼽을 향한 다음 엉덩이를 쭉 앞쪽으로 밀어 무게중심이 양쪽 팔로 옮겨지면 팔꿈치를 천천히 굽혔다가 펴면서 등을 위로 쭉 밀어 엉덩이를 발 뒤꿈치로 다시 보내줍니다. 잠시 휴식하겠습니다. 처음과 마찬가지로 양쪽 발끝 몸통 쪽으로 당겨 바닥에 밀착시켜 주시고 양쪽 발끝 그리고 양쪽 손목에 힘을 주신 다음 두 무릎을 바닥에서 약 2cm 정도 띄워 배꼽을 천장으로 쭉 밀어주면서 복근에 힘을 줍니다. 그 상태를 유지시켰다가 발등을 다시 바닥에 붙이고 아기 자세에서 휴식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동작에서 배꼽을 바라보면서 등을 둥글게 말았던 것과는 반대로 물 아래로 잠수하면서 헤엄치듯이 머리를 아래로 숙여 가장 낮은 자세로 머리를 앞으로 쭉 밀면서 엉덩이 무게를 이동시켜줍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거의 붙이듯이 구부려 바닥과 가깝게 위치시켜 주신 다음 마치 물고기가 헤엄치듯이 머리를 앞으로 쭉 밀어주면서 몸통 전체 무게를 발 뒤꿈치에서 무릎, 팔꿈치, 그리고 손목을 통과시키면서 이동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는 엉덩이를 뒤로 쭉 밀면서 다시 아기 자세로 돌아갑니다. 팔꿈치를 구부리시고 엉덩이의 무게중심을 발 뒤꿈치에서 무릎, 팔꿈치, 손목 차례대로 이동시키면서 몸통을 움직여주세요. 이제 휴식하겠습니다. 양쪽 팔을 몸통에 조금 가깝게 가져오셔서 엉덩이를 쭉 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발끝을 바닥에 붙인 다음 무릎을 약 2cm 정도 바닥에서 띄워 배꼽을 천장 쪽으로 밀면서 복근에 힘을 줍니다. 오른쪽 팔을 매트의 중앙에 가깝게 위치시키신 다음 왼쪽 팔을 천장으로 높이 끌어올렸다가 몸통으로 가져와 오른쪽 어깨를 지나서 왼팔을 천장 쪽으로 쭉 밀면서 몸통 전체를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왼팔을 몸통으로 가져와 오른팔 옆에 위치시키시면서 천장 쪽으로 쭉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왼팔 전체를 바닥에 붙이신 후 오른쪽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 왼팔 전체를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오른팔을 다시 얼굴 옆으로 가져와 위치시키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왼쪽 팔을 매트 중앙에 위치시키신 후 오른쪽 팔을 왼쪽 어깨를 지나 위로 쭉 당기면서 몸통 전체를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오른팔을 쭉 천장 쪽으로 올렸다가 몸통으로 가져와 왼팔 어깨를 지나 천장으로 쭉 당겨 올리면서 몸통 전체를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팔 전체를 바닥에 부착시키신 후 왼팔을 머리 위로 뻗어 스트레칭을 강화시켜줍니다. 충분히 스트레칭 시켜주신 후 왼팔을 다시 몸통 옆으로 가져와 몸을 일으켜 주시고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여 앉아 잠시 눈을 감으신 후 방금 하셨던 운동의 느낌을 온몸으로 기억해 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